사 년 만에 무대에 돌아온 팀 십오 시 멤버들. 네.
아, 안 울어요.
눈물 나는, 예, 예.
괜찮아, 괜찮습니다.
뭔가 벅차오르는 것 같습니다. 어, 라이브를 너무 잘하네요, 라이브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심사평 한번 듣고 싶습니다.
아, 이게 참 이거 슬프죠. 뭔가 그러니까 마음이 저도 진짜 막 뭔가 그 기다림의 시간이 막 느껴지는 것 같고 이 무대를 보면서 어, 아, 그래도 사 년 동안을 쉬셨으면 어쨌든 어, 무대다운 무대가 나올 수 있을까라는 사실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퀄리티 있는 무대가 나와서 좀 전 놀랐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네 분 다 노래가 구멍이 없으셨어요.
라이브를. 예.
제가 봤을 때 너무 좋았고, 지금 만-, 인호 씨를 만지신 거죠?
네.
인호 씨가 약간 좀 걱정이 되셨었나 봐요.
네, 그 사실 피크타임을 하기 전에 노래가 너무 늘고 싶어서 혼자서 노래방도 너무 많이 가고 그러다 보니까 목이 많이 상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어, 형들 덕분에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듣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네. 네네. 아, 근데 그런데도 너무 깔끔하게 노래를 잘 불러주시고 퍼포먼스도 갑자기 덤블링을 하시니까 전 너무 놀라가지고
네.
<laughs> 맞아요. 예.
발라드처럼 하시다가
예, 예, 예.
왜 너야? 왜 너야? 미쳐버릴 것 같아. 대체 뭐야? 반해버린 것 같아.
어, 네, 저도 약간 여태까지 봤던 무대 색깔들이랑 되게 다른 분위기여서 굉장히 반가웠고요. 어, 지금 다른 참가 팀들보다 좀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불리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좀 뭔가 열, 연륜 맞지? 나, 나이? 연륜.
연륜, 연륜.
연륜에서만 나는 뭔가 그 어, 분위기 그런 뭔가 어?
그 편하게 그걸로 짬에서 나온 바이브로 하세요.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예, 좋은 무대를 계속 <laughs> 보여주시길 바래요. 지금 예, 되게 좋았어요. 이대로 계속 뭔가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계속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을 주었던 팀 십오 시는 여섯 개의 픽으로 일 라운드 진출 확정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너무 고생 많았어요. 최고.